하느님만으로 만족하도다. 나의 아버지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.
어두운 거리 비추는 작은 등불처럼 내 주위의 사람에게 빛을 줄 수 있다면 십자가는 새 생명 되었네.
네, 저는 수지성당보좌 임수빈 프란치스코입니다. 네, 저희 서품반이 이 노래를 선정한 이유는 후렴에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. 우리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수많은 어려움과 또 실패에 직면하죠. 이렇게 수많은 직면을 경험하다 보면 아, 이건 피할 수 없구나 라는 사실에 좀 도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러한 어쩌면 절망적인 상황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오히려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예수님의 말씀이 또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또 살아 움직이게 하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노래의 후렴처럼 또 신앙인으로서 예수님을 향해 잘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